어디 졌어, 여기?
줬어, 줬어, 줬어.
알았어, 또 상관없어. 어차피 이길 거니까.
이게 뭐야?
어차피 이길 거니까. 어차피 이길 거니까 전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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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전혀.
<laughs> 아빠 자만감. 수비 잘하네.
어? 아빠 수리 잘하는 것 같아? 응?
<laughs>
응.
쩌르.
졌어.
어?
아빠 졌어.
왜?
해, 빨리. 아빠 졌어. 졌다고. 응.
아, 저 바보.
응. 응.
<laughs> 한 판 더 할 거야?
졌지? 아빠 이겼어, 어차피.
오빠 선선수대.
어,
알았어. 아빠 한 번만 더 이기면 된다. 응?
응.
넌 졌어, 이미. 이미, 너는 이미 진 거야. 어?
이게
이미 진, 아니, 여기.
졌잖아.
이미 넌 진 거야.
졌어, 졌어.
<laughs> 아, 진짜. 이미 넌 진 거야. 응? 이미 졌어.
졌어, 아빠.
에, 안 졌어. 응, 네가 졌어.
졌지?
뭐야, 응. 그거 왜 먹었냐? 쓸데없이.
졌지?
아니,
안 좋지. 혹시 모르지.
네가 진 거 알지? 아, 안 졌어, 아직. 응,
나 받았다. 나 받았다. 형 졌다.
응,
형아 졌다.
진 거 알지?
아니.
아이, 아빠 거기 뒀으면 이겼었는데.
아빠가? 응? 이긴 거 알지?
여기 이렇게 네 개, 요거.
이겼잖아. 졌지 너.
왜?
여기.
졌잖아.
어디?
둘, 셋, 여기, 여기. 이 흙만 안 뒀으면 됐었는데.
진짜지?
줘봐.
여기 둘까, 여기 둘까?
한 번 봐봐. 딴 데다.
아, 끝났어.
여기, 여기.
아니, 딴 데다 둘게.
아버지의 한번 봐주십니다.
아빠 하나 열둘게.
이거?
어, 응.
응? 봤어. <laughs> 진짜로? 응, 알았어, 여기 둘게. 응,
지금 형님, 형 한 번 이겼어.
응. 너 바보 아니냐?
아니야, 이 끝, 끝, 끝. 놔, 놔, 놔.
응, 너 바보.
이곳에 놓으세요. 아! 나, 빨리.
어디야?